지금 기본 상태에서는 이쪽에서 피씨 하나 이제 천팔십 티아이로 디피 포트 연결해 가지고 지금 사 케이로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피씨 하나를 더 연결해 가지고 그 PBP 그거를 띄우고 싶으면은 이쪽에 이제 제가 이쪽에 피씨 하나, 아래쪽에 피씨 하나 더 있는데, 이제 이쪽은 이 모니터랑 디피, 아래쪽은 이 모니터랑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, 물론 모니터마다 옵션 설정은 약간 다를 거예요. 근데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옵션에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PBP 옵션이 밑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PBP 모드에서 저는 이 PBP 투 윈, 그러니까 총 저는 총 네 개까지 화면을 띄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두 개만 화면을 띄울 거니까 PBP 투 윈을 선택하면은 예, 지금 이렇게 되는데, 이제 그 왼쪽은 이제 디피 포트가 나오고 오른쪽은 지금 나오지가 않아. 왜냐하면 제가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한 거니까 밑에서 여기를 에이치디엠아이 지금 이 단자 아마 이쪽에 연결돼 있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쪽은 그 에이엠디 카드로 연결돼서 작업하는 피씨, 그리고 이쪽은 그 엔비디아 거 연결되는 피씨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띄어져 있는 상태인데, 아마 이거는 모니터마다 이제 방금 전에 옵션 들어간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저랑 동일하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일단 제 거는 이렇게 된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